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줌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 또 줌을 잘 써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온택트 시대를 살면서 모두 줌이라는 화상회의 프로그램 다들 쓰시죠. 회의에 참여하거나 강의를 수강하거나 혹은 각종 동호회 모임을 꾸릴 때 접속하게 되는데요. 이게 어찌어찌 사용은 하는데 뭔가 연결이 잘 되지 않아서 또 공유가 쉽지 않아서 당황스러운 순간들이 종종 생기는 거죠. 이번 기회에 빡! 줌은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확실하게 개념 정리해 보실게요. 우선 무사히 접속만 하면 되는 참여자, 그러니까 게스트 활용 기초부터 살펴볼 거예요. 이 내 손 안의 미디어 스마트폰 접속 방법과 PC, 노트북 컴퓨터로 접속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재생 시간은 영상 하단의 설명 카드에다가 표기해 둘게요. 필요한 내용들 스킵해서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줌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야 됩니다. 안드로이드 핸드폰의 경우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의 경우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줌이라고 검색하면 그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띄우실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내려받고 또 잘 설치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일반 통신 데이터가 소진되지 않도록 와이파이 잘 연결됐는지 우선 확인해 보시고요. 또 스마트폰 이어폰도 잘 장착해 주세요. 핸드폰에 이어폰을 끼지 않으면 제 주변 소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왕왕 울려서 굉장히 큰 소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드디어 문자나 카톡, 이메일로 공지된 온라인 접속 주소를 터치해 주세요. 그럼 바로 온라인 모임 공간에 입장할 수가 있는데요. 초대된 참여자, 게스트의 경우 회원가입과 로그인 없이도 온라인 회의 공간에 접속 가능하지만 처음 회의에 참석할 때 명찰을 달듯이 접속자 이름을 실명으로 잘 작성해 주셔야 진행자 호스트가 접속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무사히 입장했다면 미리 접속한 사람들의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이어폰으로 들어보세요. 혹시 소리가 작게 들린다면 핸드폰 측면의 볼륨 버튼을 눌러서 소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마이크 버튼을 눌러서 내 마이크를 껐다 켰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발언할 때는 마이크를 켜서 대화를 나누셔야 하지만 회의가 진행되거나 강의를 들을 땐 잠시 꺼두시면 좋겠죠. 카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카메라 버튼 터치를 통해 내 화면을 껐다 켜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진행자 모습 외에도 다른 분들의 얼굴을 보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땐 화면 위에서 손가락을 대고 swipe, 터치해서 화면을 왼쪽으로 밀어주세요. 그중 크게 보고 싶은 화면을 따닥 더블 터치한다면 화면을 확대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확대된 화면을 두 번 다시 더블 터치한다면 축소시킬 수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가끔은 채팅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화면 한 곳을 터치했을 때 하단에 보이는 더보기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 안에 있는 채팅 버튼을 통해 참여자 모두에게 안부 인사를 건넬 수도 있고 1대1 채팅을 통해서 진행자에게 개별 질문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채팅 버튼 아래에는 배경 및 필터라는 아이콘도 있습니다. 가끔 보셨을 거예요. 참여자 얼굴 주변이 뿌옇게 흐려지거나 어떤 사진으로 대체된 모습들이 있죠. 이 기능을 활용하면 내가 위치한 주변을 살짝 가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손들기 기능인데요. 질문이 있거나 의견을 제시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회의 흐름을 중단시킬까봐 걱정이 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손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진행자 호스트한테 이게 보이기 때문에 그 발언이 필요하다는 의사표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